물 수위가 상승한 후에는 깊은 곳이 좋을까요? 아니면 얕은 곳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낚시 리뷰입니다. 최근 전국 곳곳에 많은 비가 내리면서 야외 하천의 수위가 전반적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렇다면 물이 불어난 후엔 깊은 곳에서 낚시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얕은 곳이 좋을까요? 오늘은 수중 카메라를 활용해 실제 비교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같은 포인트에서 수심 이 미터와 사 미터 지점에 동일한 밑밥을 투하하고 동시에 수중 카메라로 어군 반응을 관찰해봤습니다. 먼저 이 미터 얕은 수심입니다. 밑밥이 들어간 지 십여 분 만에 물고기들이 접근해 미끼를 탐색하기 시작했고 일 시간 후에는 어군이 많아지며 서비 속도가 확연히 빨라졌습니다. 이 시간 후에는 밑밥이 거의 다 사라졌지만 여전히 주변에 많은 물고기들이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다른 낚시꾼들에게도 공유 부탁드립니다.